일동 국영.
4.3은 제주 사회에 많은 아픈 흔적을 남겼습니다. 저희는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암울한 시대의 희생자임을 인식하고 이제 국민 통합을 위하여 화해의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하였습니다.
박근혜 대통령님, 일제 위안부로 끌려갔던 얼마 남지 않은 그 희생자분들처럼 4.3 유족들도 고령으로 한 분 두 분씩 죽음이 문턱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. 부디 이번 추념식에 참석하셔서 그분들의 손을 한번 붙잡아 온기를 불어넣어 주신다면 눈을 감고서도 그 은혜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.
잘못 정말 들어가서는 안 될 그런 위패가 불과 몇몇 개에 불과합니다. 저희들도 알아본 바에 그것이 있다고 해서 4.3 평화공원의 기본이 훼손돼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? 대통령께서 오시는 것도 억울하게 돌아가신 영령들에 대한 명복을 빌고 그렇게 해서 오시는 것이지 잘못 끼어든 몇몇 개 때문에 오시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나는 그거 뭐 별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어떤 사회나 어떤 데나 그 일을 하다 보면은 잘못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공기를 마시는데 미세먼지가 있다고 해서 공기를 안 마십니까? 저희 아버지 이 부모가 모시는 묘에 어떻게 좋지 않은 묘가 옆에 있다고 해서 거기서 제사를 안 지냅니까? 저는 그게 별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14,000여 개의 위패 중에 불과 몇몇 개 있다. 그게 뭐 문제가 됩니까? 난 그거를 가지고 대통령이 오시는 거에 대해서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거 도저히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4.3에 희생된 유족들이 자기 부모에서 추모를 하고 절을 한다는데 누가 막아요? 그건 뭐가 잘못된 거 아닐까요?